두 주먹을 불끈 한번 쥐어주시겠어요? 자, 대결! 아, 시... 멋집니다. 어, 손은서 씨도 각이 나오는데요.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기에 이 모든 예, 영화를 진두지휘하신 시-, 신동엽 감독님 모십니다. 오늘 가장 배우처럼 의상을 입으신 신동엽 감독님이시고, 자, 정면을 보고 파이팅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대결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무대 옆으로 자, 대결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대결입니다. 아, 이제 오지호 씨 환하게 웃고 계신데 시선 이쪽 먼저 몸을 서 그리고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으로 보고 대결 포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좋습니다. 그리고 왼쪽 몸을 살짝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두 분의 대결 결과 어떨지 굉장히 그거 아닙니다. 오지호 씨, 영화 컨셉 그거 아니에요. 두 분이 주먹을 한번 서로 네. 아, 좋습니다. 이거죠. 오지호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이주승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네. 자, 지금 역시 선생님답게 아, <laughs> 자, 다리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자, 왼쪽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보고 네. 아, 치권 나오나요? 약간 양봉 포즈 같기도 하고요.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 신정근 씨 대단합니다. 멋집니다. 아, 좋습니다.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오지호. 네, 이주승 씨 오늘 멋진 정장을 입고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손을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토월과 전혀 다른 모습인데 잠시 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지호 씨를 모시겠습니다. 오지호 씨, 헤비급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카리스마가 폭발하는 냉혹한 씨이오 제이 역을 맡았습니다. 아, 시선 아주 자연스럽죠? 모델 같은 면모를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네, 정면 아래쪽도 좀 봐주시고요. 오지호 씨, 정면 위쪽, 왼쪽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멋집니다. 우리 오지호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신... 네, 신정근 씨 그동안 정말 멋진 연기를 많은 작품에서 보여주셨는데요. 반갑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드렁큰 마스터, 아, 지금 한류스타의 손인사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황노인 역을 맡았습니다. 정면 아래쪽 좀 봐주시고요. 정면 위쪽 부탁드립니다. 이주승 씨와의 케미가 굉장하다고 들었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상남자들 사이에서 홍일. 네, 오늘 검은색 언뜻 드러나는 어깨선이 굉장히 은은하면서도 섹시한 손은서 씨 왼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도 좀 봐주시고요. 오늘 참석하지 못하셨지만 의협심 백 퍼센트를 탑재한 열혈 형사 이정진 씨의 파트너인 정의 형사 소은 역을 맡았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멋집니다. 예, 손은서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마이크 인사 말씀과 함께 대결 어떤 영화이실 텐데 저희가 그 궁금한 것들을 키워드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키워드 토크. 자, 대결 키워드 토크. 현피, 현피. 리얼은 알겠고 액션도 알겠는데 정확히 현피가 뭔지 이주승 씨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대결은 네, 액션 영화입니다. 액션 영화고요. 네, <laughs> 머릿속이 갑자기 하얘지네요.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예, 지금 어, 그 의상에서도 약간 암시를 하고 있어요. 하얘지는 모습이. 예. 자, 우리 <laughs> 손은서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역할 소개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손은서입니다. 어, 제가 맡은 역할은 소은이고요. 어, 상남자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여자 홍일점으로 어, 참여를 하게 됐는데 어, 워낙 제가 오랜만에 영화 촬영을 하는 거라 어, 좀 설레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그랬는데 멋진 분들이랑 함께해서 더 즐거웠던 것 같았고요. 어, 제가 맡은 소은 역할은 여형사예요. 어, 이 두 분이 이제 현피에 관련된 사건에 얽히면서 저도 같이 어, 얽혀 들어가는 그런 역할입니다.
사건을 파헤치는. 예, 좋습니다. 오지호 씨.
아, 네. 이번에 저 처음으로 악역을 맡았고요. 아, 이번에 그냥 머릿속은 중학생이고요. 예, 현피만 찾아다니는 어떤 그런 역할 맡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주승 씨.
네, 저는 어, 취업을 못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 풍호 역할을 맡았는데요. 예, 열정 없이 그냥 백수처럼 살다가 형의 복수를 위해서 다시 열정을 되찾는 네, 그런 역할입니다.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정근 씨, 신정근 씨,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저 신정근입니다. 이번 역할은 무술 고수라기보다는요, 사연이 있는 알코올 중독자 할아버지 역할을 맡은 황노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멋지십니다. 심호흡 한번 하시고요. 예. 오늘 의상 협찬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감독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laughs> 대결은 네, 액션 영화고요. 네, 그 취준생과 예, 그 취업을 못해서 이렇게 빌빌거리는 취준생이 그 대기업의 어떤 잘 나가는 회사의 악당 씨이오를 물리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좀 되게 통쾌하게, 아, 네, 사이다.
사이다 같은 영화가 되겠네요. 예.
이제 기억났네요. 네, 사이다 같은 <laughs> 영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사실 국...
글자인 형과 예, 그 인터넷 용어인 플레이어 킬의 피해 합성어로 예, 요즘 뭐 인터넷이나 예, 게임에서 만난 사람들이 현실에서 만나서 뭐 싸운다 뭐 그런 뜻입니다.
아니, 네이버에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네요.
직접 정확하죠? 예, 조사까지. <laughs> 예, 네. 사실 그 요즘 세대는 <laughs> 네.
그렇게 <laughs> 많은 차이는 안 나는데, 아, 우리 때는 이제 조금 거칠게 얘기하면 맞짱 뜬다, 아, 이렇게 했죠.
맞짱. 옥상 위로 올라와라.
그리고 오락실에서 만나갖고 게, 뭐 게임하다 싸우고 이런 건 잘 몰랐었죠.
네.
스트리트 파이터를 하다 앞에 초등학생한테 욕한 적은 있어도 <laughs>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만나가지고 뭐 이렇게 뭐 그런 적은 없었죠.
<laughs> 저기요. 네. 초등학생한테. 그러니까 이제 동네에서 같이 오락실에서 게임하다가 화가 난 적은 있지만 가상 속에 그렇게 만나서 막 그러진 않았잖아요.
뭐요? 아, 예, 저희 때도 그냥 맞짱 정도였었고, 근데 이제 제가 한 이십 대 때는 이제 그때 이제 피씨방이 한참 유행이었으니까, 예, 그때 이제 그럼 비슷한 것 같아요.
피씨방. 예.
그때 다른 쪽에서 하다, 근데 너 누구야? 어디 살아? 너 지금 어디야? 그럼 바로 가서.
그래서 그 피씨방을 찾아가고, 예, 그러긴 했었죠.
아, 그렇죠.
근데 이제는 직접 뭐 아이디를 통해서 만나고 시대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그 리얼 현피 액션 감독님 굉장히 소재를 생각을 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그죠. 음.
네, 사실 어, 전부터 이제 남자라면 또 액션이잖아요. 그래서 전부터 되게 액션이 강한 영화를 하고 싶었는데 어, 좀 그, 지, 영화들을 이렇게 만들다가 아, 이번에는 좀 진짜 그동안 제가 그 류승완 감독님의 짝패란 영화도 좋아하고 또 성룡도 좋아하고 액션 영화 뭐 남자분들이라면 다 좋아하실 거예요. 액션 영화 다 좋아하시는데 그래서 나도 그런 이번에 좀 한번 제대로 한국형 액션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조금 과장된 소재 말고 좀 우리 좀 사회 지금 주변에 있을 법한 얘기를 찾다가 어, 현피라는 소재를 떠올렸어요.
현실. 음.
그래서 현피가 사실 되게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연예인분들이나 뭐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악플이 막 달리잖아요. 영화 개봉하면 악플이 막 달리는데 보면은 싸우고 싶어요. 만나자. <laughs>
자, 감독님을 만나시려면 이번에 악플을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만...
싸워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농담이고요. 네, 뭐 그래서 좀 현실적인 액션을 좀 담아보자. 그래서 현피라는 걸 가지고 왔고요.
음.
그리고 조금 더 제가 그도, 그동안 좀 좋아했던 어떤 그런 음, 성룡 영화나 아니면 류승완 감독님의 영화들을 좀 많이 참고했습니다.
영화
그래서 네, 그래서 아마 나, 남성분들, 그리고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고 아마 진짜 통쾌한 액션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마주. 예.
네, 저거 그, 네.
전작의 액션도 참 멋졌는데 이번
<laughs> 아, 네.
어떤 의미인지.
저희가 이제 영화 처음 이제 준비하면서 음, 가장 사회에 지금 밑 약자, 뭐 약자라기보다는 약자도 아니죠. 아직 취업을 못한 지금 엠포 세대라고 이제 그러는데 대다수의 지금 청춘들 뭐 취업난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영화를 보면서 그런 청춘들이 좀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그런 좀 액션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악당을 그러면 취업을 못했으니까 어느 진짜 대단한 어떤 회사의 씨이오를 악당으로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 항, 항상 이 취업을 못한 약자는 항상 갑질에 희생당하고 항상 을로서 남아있는데 이 갑인 이 씨이오는 항상 이렇게 현피로 막 싸움을 즐기고 또 갑질을 하고 그래서 음, 영화에, 영화 속에서나마 좀 이렇게 을이 갑을 물리치는, 통쾌하게 물리치는, 네, 그런, 그래서 네, 그래서 사이다 같은 통쾌함과 그다음에 갑을 물리, 어떤 갑질에 대한 어떤 그런 갑질에 대한 갑질을 물리치는 통쾌함, 네, 그리고
그래서 사이다 갑과 철권. 예. 그쵸. 대항과 예. 시원하게 철권을 휘두르는 예.
네, 맞습니다.
그 보면
일단 예, 실제로 이렇게 직-, 어, 느끼고 있는 이제 나이기 때문에 제 주변 친구들만 봐도 네, 다 취업을 못하고 힘들어하고 그, 그, 그게 어느새 뭔가 당연한 게 돼버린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예, 풍호 역할에 많이 이렇게 참고했던 것 같아요.
친구들도 그쵸. 역할 많이
영화를 대본을 받을 때 마땅히 일을 하고 있지 않았었고요.
네. 음. <laughs> 너무 솔직하세요.
그리고 대본이 또 되게 단순했었어요.
예. 음.
처음에 접근할 때 단순했었는데 뭐가 있었냐면 대본에 그 주승이가 무엇을 아무것도 못할까 봐 너무 두렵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그게 키워드였었던 것 같은데 지금 취업 준비생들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제 친구들도 연극 배우들 중에 장가 안 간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뭐 인생 뭐 있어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계속 끝까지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음, 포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모험 없이는 얻는 것도 없고 도전하는 인생이 가장 멋있는데 도전도 안 해보고 막 미리미리 포기하는 그 자체가 예전에 때나 우리 때나 똑같은 것 같아요. 끝까지 노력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지도 있었어요. 대본을 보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 풍호 역할을 맡은 주승 씨한테 이렇게 철권을 가르쳐 주시면서도 뭔가 그런 한신 한신의 의미를 부여하셨을 것 같아요. 좀 희망을 주는.
일단 술을 많이 먹였고요. 그리고 저는 아픔이 많은 그런 배역인데 얘한테 그런 아픔이 갈까 봐 또 되게 그런 걱정을 했었어요.
음.
황노인 배역으로서.
네.
근데 아 그것이 잘못됐더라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것이 나았기 때문에 가르치게 되는 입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또 어떻게 보면 또 우리 기성시대, 기사도 지금 굉장히 튀고 계시는데 이 악역, 오지호 씨가 악역? 하고 약간 question mark가 처음에 생겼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웃으실 때 이렇게 순수한 눈을 갖고 계신데 악역을 맡았다라는 게 예, 지금 많이 놀라갖고 전화가 오고 있어요. 오지호 씨가 악역이냐? 막 이러면서. 오지호 씨, 준비를 굉장히 다른 영화와는 다르게 악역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일단은 그 처음에 시나리오를 받고 어 그냥 악역인데 리얼 현피 속의 사이코패스적인 뭐 이런 건데 그냥 좀 저는 막 사이코패스를 너무 딥하게 들어간 게 아니고 그냥 누가 봐도 그냥 아 쟤는 그냥 나쁜 놈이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일단 외모적으로 조금 개인 외모적으로 개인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딱 등장하자마자 아 쟤는 그냥 나쁜 놈이라고 그래서 외모적으로 조금 신경을 많이 썼고요.
어떤 면?
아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제가 웃으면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뭐 이거를 얘기해도 되나 잘 모르겠지만 예, 제 렌즈를 좀 착용하자고 예, 제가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아, 감독님한테 까만 렌즈를 꼈으면 좋겠다고 제가 좀 갈색이라서 예, 그래서 눈 눈빛으로 조금 좀 예, 좀 더 해서 그쪽 외모적으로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
굉장히 순수하죠. 예. 말씀해 주십시오. 아, 그래서 지금 사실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 느낌이 되게 다르거든요. 강렬하게.
그리고 뭐 사이코패스는 항상 그 과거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왜 됐는지 이유가 있잖아요. 저한테는 별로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게 너무 이렇게 여기는 너무 그런 과거가 있어봤자 굳이 우리 영화에 득될 게 별로 없어서 그냥 사이코패스 그냥 나쁜 놈. 얘는 그냥 싸가지 없는 놈.
네, 그렇게만.
그냥 그 이유를 알 수 없게 그냥 나쁜 사람의 역할을.
네, 물론 과거가 살짝은 있지만 예, 중요하진 않습니다, 저한테.
네.
네.
진짜 갑 of 갑이네요. 뭔가요?
아, 네네네.
예, 가면을 쓰고 액션 연기.
그건 신 감독님이 꼭 쓰자 그래서
예. 누가 봐도 오지호 씨인데, 누가 봐도 오지호 씨인데, 아, 조만간 복면가왕 준비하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누가 봐도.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 가면을 쓴다 그러길래 전 또 양눈을 가리는 줄 알았어요.
예. 네.
그때 또 이거 반만 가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건 누가 봐도 난데 이거를 근데 촬영을 딱 하다 보니까 아, 처음에는 써야겠다는 생각이 딱 또 맞더라고요.
팬텀처럼, 예. 그 의도가, 예.
예.
또 가면이 주는 힘이 있죠.
네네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예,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예, 하면서 좀 예.
어, 너무 이 그 마이크 자꾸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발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원래 이렇게 발이 가다가 마지막에 발이 올라가는 건데 씨지로 좀 이렇게.
그쵸? 아, 씨지로 저 우리 기자님들 여러 가지 부탁드려 죄송한데 아, 그 전에 끊겨, 끊기든지 아니면 씨지로 발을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아, 미국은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헐리우드는 다 그렇게.
여기 한국입니다. 예. 자, 지금까지 <laughs> 계속 대...
알겠습니다.
뭘 해도 사람들이 좋아하시잖아요.
네.
저는 오지호 보조개도 싫어요. 아니, 아니 웃으면 다, 아니 제가 액션을 하면 리얼이 되는 거고 제가 하면 스타일리시 액션이 된다고요.
그게 무슨 좋은 날. 예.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신정근 씨 미소 한번 지어주시겠어요?
그래요?
아, 이거 보시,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고맙습니다.
예.
아, 원래 정근이 형님은 저랑 이제 무대 인사 가끔 이제 가잖아요. 머리를 원래 안 하고 오세요. 제가 오면 머리를 하십니다.
아, 그래요?
예. 어, 방금 하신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 전에 그냥 오셨거든요.
네, 손은서 팀한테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두 분이 약간 지금 예, 주승 씨를 사이에 두고 약간 라이벌 구도가 지금 있는 느낌이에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둘 중에 골라야 돼요?
<laughs> 네, 두 분 중에 아, 신정근 씨 포함. 예.
저는 선배님이 좋아요. 신정근 선배님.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예.
에이, 괜히 그러지 마시고. 아이,
아니, 저 방금 물어본 게 두 분만 호두까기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선배님 하셨으면 당연히 얘기를 했을 텐데 저는 <laughs> 선배님 일단 목소리가 너무 좋고요.
너무 좋죠. 예.
그리고 너무 다정다감하시고 유머도 너무 넘치셔서 제 저는 세 분 중에 고르라면 선배님.
이번 또 영화를 찍으면서 많이 반하셨군요.
네, 사실 촬영하면서 만난 적은 없어요. 같이 붙는 장면은 없는데 그 전에 저희 뭐 리딩하고 회식하고 이렇게 하면서 선배님이 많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또 손은서 씨의 작은 고백 예, 시간이었고요. 자, 이제
영화들 좀 많이 했고 되게 좀 뭐랄까 제 영화들이 그동안 조금 이렇게 조금 붕붕 좀 날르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주승 씨가 좀 약간 땅에 붙어 있는 그런 느낌, 약간 예, 그런 느낌이 있었고 또 계속 이제 전에 캐스팅하기 전에 계속 이제 사진을 봤어요.
음, 이렇게 딱딱딱 중심을 잡아주는 예.
영화 보고 사진을 보다 보니까 전에 어떤 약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장발 비슷한 머리가 있는데 약간 그 젊은 시절의 성룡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모습이 딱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알아보니까 태권도 사단. 그래서 아, 예, 그래서 아, 이 배우다.
아, 주승 씨가 그 발차기를 주승 씨가 있었어야 되네요.
준비된 배우다. 예. 그래서, 그래서
<laughs> 저 오지호 씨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사 단에서.
정말 열심히 했고, 그리고 이제 저는 감독이니까 당연히 완성본을 봤겠죠.
네.
근데 정말 뭐랄까 그동안 제 영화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laughs> 네, 리얼 액션.
리얼한 액션을 예, 주승 씨가 완성을 시킵니다.
<laughs> 네.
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일단 그 캐릭터상으로는 예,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배우를 준비하면서 뭐 일을 그래도 계속 했으니까 공감을 저보다는 이제 저 치-, 주변 친구들이 더 많이 할 것 같아서 많이 물어보러 다녔고요. 그리고 또 액션 영화다 보니까 제가 액션을 잘 못해서 액션 스쿨을 좀 오랫동안 다녔어요. 감독님 그 이제 얘기 나오자마자 바로 그렇게 해서 액션과 이제 취권을 실제로 오랫동안 하신 사부님에게 이제 취권을 배우면서 영화를 준비했고, 또 영화 찍는 찍으면서는 저는 그래도 많이 부족했는데 이제 오지호 선배님 많이 액션 코치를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음, 그, 그 노력.
아, 추노는 어쨌든 이제 사극 액션이고요.
네.
그 제가 이제 액션을 좀 많이 했는데 그 처용 때 배웠던 그 칼리라는 무술이 있는데 아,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칼리에서 나오는 그 액션과 그리고 이제 감독님께서 성룡의 영화를 좋아하시지만 견자단 영화를 좀 좋아하세요. 그래서 견자단에 나오는 그 액션을 좀 참고를 많이 했고, 그래서 칼리라는 무술과 현대 액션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쓰는 액션 팀에서 쓰는 액션이 있는데 그걸 약간 복합적으로 해서 좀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여러 가지 진짜 액션들이 복합적인 결정체가 되겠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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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웬만하면 와이어 액션은 피하고 웬만하면 예, 저희가 다 하는 걸로.
실제 예. 멋집니다, 정말. 그 그런 느낌이 굉장히 있으세요.
경량급이니까요.
<laughs> 급, 급 때문에 아니요, 외모적으로 풍기는 느낌이 있는데 그 감독님도 모니터 보면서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전혀 다르게 나옵니다.
네, 지금 놀라신
지금 놀라.
전혀 다르게.
것 같네요. 예, 알겠습니다.
저는 아까 저 화면을 보면서 저 영화가 취권인 줄 알았어요.
네, 그 느낌이 그쵸?
취권. 예. 그리고 저는 소화자 비슷한 배역을 맡았는데 무술팀에 가갖고 훈련을 제가 왜 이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드러나요. 굉장히 멋지게 예.
그래요?
많이 하셨죠. 자, 또 질문 있으셔서는 변요한 씨랑 류준열 씨가 함께했고요.
네.
예, 이번엔 선배님들인데 어떠셨나요?
어, 장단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네.
자, 단점 먼저는 그렇고 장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이제 어, 그래도 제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선배님들이 있다는 게 네, 많이 힘이 됐어요. 그래서 뭐 진짜 막 어떻게 연기해야 될지 막 모르겠, 모르겠을 때도 이제 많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저는 되게 어, 뭔가 혼자 이렇게 혼자 힘으로 한다기보다 뭔가 뒤에 뭔가 예, 에어백이 있는 느낌?
함께 한다는. 음.
그래서 좀 든든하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단점도 여쭤봐도 될까요?
약간 불편한 거?
아, 예. 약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약간 굉장히 에어백 같은 존재들이지만 불편했다. 예. <laughs> 또 질문 있으신 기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은서 씨께도 질문 있는데요.
네.
어, 유일한 홍일점이시잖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좀 액션을 보기 힘들다 이런 면이 있는데 현장에서 지켜보시면서 좀 대결에서 여자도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 매력적이었다 느꼈던 부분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지호 씨.
아, 액션, 예, 액션 할 때 가장 힘든 점은 좀 다르게 보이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정진 씨랑 할 때는 굉장히 잔인하게 보여야 되고요.
음.
왜냐하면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이주승 씨의 복수가 시작이 되는 거니까 굉장히 잔인하게 보여야 되고, 그래서 아마 비 올 때 아마 찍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주승 씨랑 할 때는 단계가 있습니다. 예. 처음에는 완벽하게 이기고, 처음에는 살짝 좀 주고, 이제 나중에 이제 마지막 나이트 액션 할 때 이제 거의 이제 뭐 정의가 이기는 건 당연한 거니까 뭐.
어.
그래서 그런 액션 할 때 어떻게 좀 멋있고 현란한 것보다는 정말 현실적으로 어, 현피에 맞게끔 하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주승 씨가 액션 스쿨에서 잘 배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거하고 감독, 무술 감독님하고 잘해서 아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만족스러우십니까? 좋습니다.
네.
손은 좀 얘기해 주시죠.
어, 있었어요. 여기 저 정진 오빠 포스터에 보면 저 앞차기, 돌려차기 저 장면 촬영할 때 첫 액션씬이었거든요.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같이 막 거의 뭐 십칠 대 일로 싸우는 분위기처럼 싸우는 현장이어서 저는 액션씬을 제 눈앞에서 그렇게 본 게 저도 처음이었어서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렇죠. 볼 일이 별로 없죠.
<laughs> 그리고 굳이 그렇게 대역을 쓰지 않아도 어느 정도 다 하시니까 그래서 더 멋지더라고요. 저는 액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살짝 있었는데 어, 재밌었어요.
음.
재밌었고, 아, 여자들의 액션도 나오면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그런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좀 없어서 좀 아쉽고, 아, 정말 훌륭한 무술 감독님들이 많이, 많이 계시잖아요. 충분히 연습을 하면 어, 멋진 액션, 여자 액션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손은서 씨도 다음번 또 여자 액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더
네, 이제 매년 한 편씩 이렇게 영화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네, 작년까지는 네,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올해 <laughs> 올해 이 대결로
선생님 참 솔직하세요. 예.
네, 대결로 이렇게 새롭게 야심차게 돌아왔는데요. 네, 많은 영화들이 있지만 어, 이번에 정말 음, 자신 있게 건, 건, 어, 자신 있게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작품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저 자신도 있고 해서 어, 이번 대결 좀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이렇게 네, 도와주십시오. 목말라 있습니다. 네.
네, 진짜 대결을 청하셨습니다. 손은서 씨.
어, 네, 많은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어, 또 후반 작업을 많이 도와주셨는데 그만큼 저희 영화 어, 잘 나오게 어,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저희 추석 끝나고 그 다음 주에 개봉을 하는데 어, 정말 사이다 같은 영화, 정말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지호 씨.
아, 네. 아, 저희 영화가 어, 액션 영화긴 하지만 뭐 사회적 약자와 사회적 강자에 대한 얘기긴 하지만 어쨌든 한 청년의 순수한 감정을 다루는 영화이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좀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요. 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주승 씨.
네, 저도 이제 대결이라는 영화가 네, 저한테 굉장히 크게 다가와서 저도 되게 마음이 무겁고요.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극장 오셔서 되게 시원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정근 씨.
네, 저 신동엽 감독이 매년 한 편씩 내고 있는데요. 그동안 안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 작품 하면서 좀 친해졌습니다. 술 한잔 먹으면서. 그래서 김동영 대표나 여기 박진철 부사장이나 다 같이 앞으로 계속 작업할 수 있게 우리 동엽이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분이야말로.